최근 한 근로자가 일한 적도 없고 돈을 받은 적도 없는 건설업체로부터 이백만 원을 지급받았다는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피해자는 해당 업체에서 개인정보를 도용해 허위로 수급 처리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김현선 기자입니다.
일용직 근로자로 삼 년간 일하고 있는 예순다섯 살 김모 씨. 최근 근로내역서를 확인하다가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한 번도 일한 적 없는 A 건설업체 공사 현장에서 오 일 동안 근무해 지난달 이백여만 원을 받은 걸로 돼 있었습니다.
어이가 없었죠. 뭐 생각지도 못한 게 나오니까. 내가 일당이 보통 뭐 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인데 사십만 원이 넘게 책정이 돼 있더라고요.
김 씨는 이전에 근무했던 건설업체에서 A업체에 자신의 개인정보를 유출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노조 가입 문제로 통장하고 주민등록증 사본을 좀 보내달라고 그랬어요. 이제 그거를 이용한 것 같아요.
A업체를 찾아가 사실관계를 확인했습니다. 업체 측은 공사장 근로자들을 관리하는 담당자가 엉뚱한 사람의 개인정보를 넘겨줘 임금 지급 처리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건설업 종사자들은 불법 체류 중인 외국인 근로자들에게 일당을 주기 위해 개인정보가 도용됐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인 근로자 명의로 허위 근로내역서를 만든 뒤 외국 근로자를 관리하는 담당자 은행 계좌로 입금을 받고 이후 담당자가 입금된 돈의 일부를 외국인 불법 근로자에게 일당으로 지급하는 구조라는 겁니다.
본인들 계좌로 이걸 일한 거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야지라는 사람이 그 한국 사람 대체할 수 있는 사람 명단을 제출해서.
고용노동부는 사실관계를 확인한 뒤 A업체에 벌금을 부과할 예정이고 김 씨는 A업체를 개인정보 도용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JIBS 김현선입니다.